자, 오늘은 무시동 히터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저번에 영상에서 올렸던 엘보관에 대해서 질문이 좀 있으셔가지고 엘보관이 어떻게 생겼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엘보관은 안 맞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여기 엘보관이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배기관에 보면 열이 있어가지고 녹는 거 보이시죠? 이게 그만큼 열이 많다는 거고, 지금 여기 보면 엘보관에 빠지는 걸 방지하려고 스탬판을 고여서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엘보관 어떻게 생겼나 보여드리고 물어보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기관을 빼고요. 이게 구부려 가지고 받쳐 올리게끔 만들었고요. 이게 엘보관인데 기존 배기관하고 사이즈가 안 맞죠. 이게 안 맞아요. 이걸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스탬판을 잘라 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기존에 있는 배기관 사이즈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사용하는 배기통 사이즈하고 안 맞으니까 사이즈가 틀리니까 끼운 건데 0.7T 정도 나오네요. 0.7T. 안쪽이 24, 얘가 26. 몇이 나오니까 거의 편측 1mm. 이게 제가 보니까 0.8T 정도는 꼬인 것 같아요. 0.9T 정도. 근데 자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 0. 저거 보니까 0.8T 정도 되는데 그걸 잘라 가지고 제가 원주율 계산해 가지고 길이에 3.14 해가지고 재가지고 잘랐는데 그보다 조금 작게 해서 잘라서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집어넣을 때 힘들어요. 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억지로 집어넣고 나중에 쓰다 보면 이게 동그랗게 원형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게. 자, 이쪽 부분은 배기관 우리 소음기 달린 쪽 부분인데 이쪽은 또 소음기는 또 사이즈가 틀려요. 얘는 0.3T, 0.3T 스탬판을 잘라 가지고 끼우면 되고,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꾹 쑤셔 두면 아주 빡빡하죠. 아주 빡빡하게 껴지고요. 이쪽 부분은 좀 두껍긴 한데 철판, 스탬판인데 이거를 가위를 잘라 가지고, 근데 가위가 튼튼해야 되겠죠. 이게 스탬판인데 파는 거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안 팔아요. 크게 팔고 뭐 2만원 뭐 사이즈가 어느 정도 규격이 안 되면 안 팔기 때문에 재료집에 가시면은 이 공구상가나 그런 데 가시면 팔거든요. 이거를 조금씩 몇 센치씩 해가지고, 아니면은 함석판, 네이버나 검색에 함석판 검색을 하시면 함석판을 팔아요. 0.3T. 이건 0.3T거든요. 이건 배관 테이프인데 이거를 테이프라기보다는 천이겠죠. 이 방수 재질이니까 이걸 감아가지고, 그리고 왜 노란색을 했냐면 가시성이 좋게 멀리서라든가 옆에서 주변에 와서도 여기 뜨겁잖아요. 저쪽이 오겨 뭐 여기 부딪히지 않게 눈에 띄게끔 일부러 노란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걸 감아가지고 오늘 작업을 이쁘게 한번 해보겠어요. 자, 마감을 해야죠. 마감을 하기 전에 천을 좀 어수선하게 많이 감았잖아요. 왜 이렇게 많이 감았냐면 방음 좀 더 되라고, 감을 때도 힘 꽉 조이지 않게끔 약간 힘 안 들이고 또 조였어요. 꽉 조이면은 여기 흡음재라든가 꽉 눌리면 방음이 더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천천히 부드럽게 했고, 또 오히려 천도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옆에서 하도 잔소리 해가지고서나 설명을 해줬는데, 아! 왜 때려요?
짱짱하게.
방음을 조금만 더 한번 해보려고 좀 더 감았습니다. 좀. 가위가 더럽게 말을 안 듣네. 자, 됐어. 왜 이렇게, 무슨,
아니, 잘 되는 가위는 다 어디다 갖다 놓고 쓰지도 않는 가위를 가져왔어요.
주워 왔어. 대답은 잘하지, 되게. 스텐판 보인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피스를 뚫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여기 이쪽 안쪽을 보시면 이게 알루미늄 스텐판이잖아요. 스테인레스. 철판 스테인레스 붙이는 본드가 있어요. 강력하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게 뭐 힘 받을 일은 거의 없으니까 본드를 갖다가 여기다 바르고 책상 다리 밑에다가 하루만 딱 눌러 놓으면 안 떨어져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또 얇은 이 0.5T거든요. 이걸 사용한 이유가 진동을 흡수하라고.
요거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는 요 판하고 요 판은 나중에 요것만 분리를 해가지고 따로 뚜껑 자체 그대로 같이 분리해서 그대로 차에 싣고 다니다가 쓸 때만 요대로 씌워서 삼각대에 놓고 요대로 놓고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쓰려고 여기까지 무시동 히터를 준비가 됐어요. 자.